네, 이번 문제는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고등수학, 고등수학 상 문제이고요. 이번에 이제 사월 말에 볼 이제 중간고사 시험 범위에 네, 해당되는 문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문제를 분석을 먼저 한번 해보면은 이제 다항식 에프엑스가 주어져 있는데 에프엑스는 사 차의 다항식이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 이제 구하고 싶은 게 에프사를 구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가의 조건에 보면 에프삼은 삼십이가 나와 있고, 또 나의 조건에 보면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에프이엑스 더하기 일은 십육 에프엑스 더하기 일이다. 이렇게 두 가지의 조건을 가지고 문제를 해결을 해야 되는데, 우선은 등급 먼저 설정을 한번 해보면은 고일 이 등급 이상을 학생, 이 등급 이상의 학생을 대상으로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요즘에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느끼는 게 문제를 좀 잘 읽지 않고 그냥 자기 감대로 푸는 학생들이 많아서 문제를 좀 분석하고 좀 생각을 많이 하라고 학생들에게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도 에프엑스라는 조건이 이제 여기 가, 나가 있지만 이제 위에 보시면은 사 차의 다항식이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주의 깊게 이제 살펴봐야 될 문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체크 포인트로는 첫 번째는 항등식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아야 되는데, 일단은 항등식에 여러 가지 표현이 있다는 것을 학생들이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정성진 팀장님, 혹시 항등식의 여러 가지 표현에 대해서 몇 가지만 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네. 특정 숫자에 관계없이 항상 성공합니다.
네. 하나만 더 해주세요.
임의의 k에 대해서 항상 성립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은 나의 조건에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나와 있는데, 보통 임의의 실수 x에 대하여 또, 뭐, 또 어, 실수 x에 대한 항등식이다, 또는 실수 x에 대해 상관없이 뭐 이런 여러 가지 형태로 항등식에 대한 조건이 주어져 있고요. 이제 항등식에서 중요한 것이 정해지지 않은 계수를 구하는 이제 미정계수법이 있는데, 어, 이준규 선생님, 그 미정계수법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계수 비교법과 수치대입법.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계수비교법, 수치대입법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수치대입법. 그래서 보통 이제 기본 문제들 같은 경우는 계수비교법이나 수치대입법 하나를 이용하면 문제를 쉽게 해결할 수 있지만, 이제 조금 응용되고 어려운 난이도의 문제들은 계수비교법과 또 수치대입법을 적절하게 두 개를 다 이용해가지고 문제를 네, 해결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먼저 보시면은 문제에서 에프 이엑스 더하기 일은 십육 에프엑스 더하기 네, 일이라는 이런 네, 항등식이 있는데 어, 류대영 선생님?
네.
혹시 좋아하는 숫자가 있으시면 하나만 말씀해 주시겠어요?
음, 영입니다.
와우! 감사합니다. 네, 이제 네, 류대영 선생님께서 좋아하시는 숫자 X, X에다가 영을 한번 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네, 에프 일은 십육, 네, 에프 일이라는 우리가 식을 얻을 수 있고요. 또 x에 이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숫자를 대입해서 이제 여러 가지 식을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네, 인수 정리에 대해서 이제 좀 알아볼 건데요. 어, 다항식 에프엑스를 나누기 네, 엑스 마이너스 알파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영이다 라고 한다면 어, 장훈홍 선생님? 네, 저희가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알파로 나누었을 때 네, 에프 알파의 값이 얼마라는 걸 알 수 있죠?
네, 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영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 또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알파를 인수로 갖는다는 것도 또한 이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체크 포인트를 가지고 네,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일단 문제를 좀 설명하기 전에 이제 학생들이 보통 문제를 처음에 접근할 때 이제 다항식 에프엑스가 사 차라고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학생들이 처음에는 에프엑스가 사 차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보통 에이엑스 네 제곱 더하기 비엑스 세제곱 이렇게 사 차식의 형태를 이용해 가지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데, 그렇게 되면은 계수들이 이제 다섯 개, 미지수가 다섯 개가 나오기 때문에 숫자들을 대입해서 해결하기에는 굉장히 쉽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고, 그래서 이 문제가 이제 어, 또 여러 가지 것들을 요하기 때문에 문제 난이도를 이 등급으로 이제 이 등급 이상의, 이상을 대상으로 네, 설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어, 나 조건에 네, 삼 분 잡고 시작하겠습니다. 에프 이엑스 더하기 일은 십육 에프엑스 더하기 일이라는 이런 네, 항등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저희가 x에다가 영을 대입하면 에프 일은 십육 에프 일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에프 일이 네, 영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프 일이 영이 되기 때문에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갖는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것이 에프엑스가 x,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갖지만 그 인수가 이제 하나가 될지 두 개가 될지 모르기 때문에 저희가 여기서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의 n제곱 qx. 네, 이렇게 한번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저희가 에프엑스를 이렇게 놨기 때문에 위에 있는 이제 식에 대입을 해가지고 식을 간단하게 변형을 시킨다면 f 이엑스 더하기 일은 이엑스의 n제곱 q 네, 이엑스 더하기 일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fx 더하기 일은 x의 n제곱 qx 더하기 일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위에 있는 조건에 이제 대입을 한번 해보면은 음, 이의 n제곱 x의 n제곱 q 이엑스 더하기 일은 십육 x n제곱 qx 더하기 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양변에 x n제곱이 똑같기 때문에 x n제곱을 이제 나누어 주게 되면 이의 n제곱 q 이엑스 더하기 일은 십육 큐엑스 더하기 일이 되겠습니다. 이제 여기서도 이제 이 식이 항등식이 되기 때문에 x에다가 영을 대입하게 되면 이의 n제곱 큐 일은 네, 십육 큐 일이 됨을 알 수 있고요. 여기서 이의 n제곱이 십육이 되고 따라서 n이 네, 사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여기 에프엑스는 이 식에다가 n에 사를 대입을 해보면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네 제곱 큐엑스가 되고, 네, 그래서 이제 문제에서 에프엑스가 사 차의 다항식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이미 사 차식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큐엑스가 상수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큐엑스를 이제 a라고 해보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네 제곱 a 엑스 마이너스 일의 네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주어진 조건에서 에프 삼이 삼십이가 됐다고 했으므로 a 곱하기 이의 네 제곱 얘가 삼십이가 되고, 여기서 삼십이가 되고 a가 이가 됨을 알 수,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네 제곱. 그래서 이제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게 에프 사를 구하고 싶기 때문에 에프 사는 이 곱하기 사, 삼의 네 제곱 이 곱하기 팔십일 해서 백육십이.
네, 이렇게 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좀 추가로 설명을 조금 더 하자면은 지금 여기서 이제 몇 가지 저희가 나눗셈을 좀 진행을 했는데 항상 나누기를 할 때에는 이제 영으로는 나눌 수가 없기 때문에 이게 영이 아님을 항상 보여줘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큐 원으로 우리가 나눴기 때문에 왜 큐 원이 영이 안 되는지도 학생들에게 추가로 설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일 n제곱 곱하기 큐엑스라고 했는데 지금 여기 인수가 될 수 있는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일을 다 앞에 묶어줬기 때문에 큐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갖지 않는다라고 추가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난이도를 좀 설정을 해보면은 네, 난이도는 네, 다섯 개 만점에 네 개로 줄 수 있겠습니다. 왜냐면은 문제에서 보시면은 우리가 항등식이나 이런 인수정리는 이번 중간고사 때 거의 백 퍼센트로 출제된다고 할 수 있거든요. 하지만 문제에서 에프엑스를 일단 이렇게 엑스 마이너스 일의 n제곱 큐엑스로 설정하는 것이 좀 아이들이 생각했을 때 어려울 수 있고, 또 이것들을 이렇게 정리하고 서술형에서 이 문제가 나왔을 때 또 이런 추가적인 어, 것들을 아이들이 놓칠 수 있기 때문에 난이도를 이렇게 높게 주었고요. 그 다음에 출제 빈도는 네, 이번 중간고사 때는 무조건 나오기 때문에 다섯 개 만점에 다섯 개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수고했습니다.
네, 여기까지. 감사합니다.